한국 조선소에서 뜻밖의 일본 유조선 발주가 계속 도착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주요 조선사들은 일본의 유조선 오퍼를 받고 적극 건조에 돌입했다는 것인데요. 일본에서는 그간 한국 조선업 타도 혹은 자체적인 조선소 활성화를 위해 엄청나게 노력해왔습니다. 게다가 사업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수출 규제를 비롯해 전반적으로 한일 관계가 계속 불편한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에서 한국을 찾았다는 것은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일본 정부조차 한국 조선업을 타도하려고 기존에 안 해주던 보조금도 지급하려던 차였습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 7월경에 더 이상은 조선업을 이대로 두면 한국을 절대 극복할 수 없다는 판단 아래 정부에서 직접 각종 금융 지원 등 선박 구입에 대한 지원을 쉽게 하도록 정부 보조금을 대폭 투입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본 정부의 움직임은 말 그대로 내로남불의 자세라고 업계에서는 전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 정부가 조선소에 보조금을 지급하여 경쟁력을 키우고 있다며 WTO에 제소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신들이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해서 보조금을 투입하는 이중적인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과거 전세계 절반의 수주를 받아내던 일본 조선업이 한국과 중국에 완전히 밀리게 되었다며 일본 정부가 약 1,000억 엔 1조 원가량을 투입하여 일본 조선업의 회생을 꾀하고 있다는 보도를 합니다. 물론 일본 정부의 이러한 보조금 지원으로 한국 조선업 WTO 소송은 자연스럽게 일본이 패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본인들 스스로 그 논리를 뒤집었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일본은 과거 전세계 1위의 조선업의 영광은 온데간데 없이 자국 산업이라도 어떻게든 살리려는 움직임이 일본 정부나 기업에서 계속해서 연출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심지어 한국을 견제하려고 중국 업체와 손을 잡는 최악의 극약 처방까지도 들어간 모습입니다. 지난 2019년에는 일본의 미쓰이 조선과 중국 양자강 조선이 합작 회사를 세우면서 한국 타도를 적극 외쳤습니다. 일본은 자신의 기술력과 중국의 노동력이 합쳐지면 한국에 충분히 경쟁이 가능하다고 내다봤습니다. 한국에서도 한참 LNG 수주를 받아내려고 준비하던 차에 일본의 수주를 빼앗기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또한 일본 미쓰이 조선은 LNG선은 물론이고 저가 선박 시장 역시 중국 노동력으로 커버해 보겠다는 계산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시간이 흐르면서 일본 업체는 이러한 중국 합작의 셈법이 상당히 틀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선 저가 선박의 경우에는 한국이 아니고 중국의 다른 선사들의 경쟁력에서 밀려났던 것입니다. 큰 기술이 필요 없는 저가 벌크선 등은 합작회사보다 중국의 기존 회사들이 더 싼 가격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LNG 운반선 등은 여전히 한국이 국제 무대에서 훨씬 더 수주를 많이 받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일본은 기술력은 있었지만 변수는 중국이었습니다. 기술력에 값싼 노동력이라는 발상 자체는 좋았지만 현실에서는 막상 중국과 합작을 하는 것 자체가 생각같이 쉽지 않다는 상황이 펼쳐진 것입니다. 일본과 중국은 상극 스타일로 둘이 서로 시너지를 낼 수 있냐는 의문은 양국이 합작했을 때부터 여러 번 제기되었습니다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아니나 다를까 일본 미쓰이가 중국 업체를 제대로 이끌어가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 조선소에 자칫하면 일본 기술력이 고스란히 유출될 염려까지 제기되어 작업 진척이 늦었습니다.
결국 일본은 한국을 견제하려고 중국에 갔지만 실패하자 최근엔 일본 1, 2위 업체끼리 합종 연횡을 하는 모습입니다. 일본 1, 2위의 양대 조선사인 이마바리와 JMU는 한국을 대항하려고 니혼 십야드를 발족하는 초강수를 뒀습니다. 또한 일본 정부는 이들의 통합에 발맞춰서 일본 국회에서 금융지원을 위한 법안을 통과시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 시점의 일본 조선업을 그야말로 필사적이면서 최소한의 일본 업체들은 일본에서 주문을 소화하자는 조선 자급제로 급하게 전환하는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이것마저 무너지면 안 된다는 배수의 진을 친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와중에 한국에서는 일본 선사로부터 오퍼를 받았습니다. 유조선 탱커 오퍼였는데요. 한 곳도 아니고 일본 업체 세 군데는 현대 미포조선의 MR 탱커 5척을 전격 발주한 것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선박 전문지 트레이드 윈즈에 따르면 해당 업체들은 친환경 규제 기준 IMO Tier 2를 만족하는 선박을 제작하는 현대 미포조선의 유조선을 발주했다고 전하며 현대 미포조선은 관련 최고 기술력을 가졌다고 평했습니다. 한 척에 3,200억 원 정도 예상되므로 전체 수주량은 1조 5천억이 넘는 잭팟에 해당하는 수주를 받은 것입니다. 이제 일본에서 자체적으로 조선업을 살려보자는 구호 아래 합종연횡과 정부의 전적인 지원까지 하려는 상황에서 오히려 일본 선사들은 한국 조선소를 찾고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연출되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또 다른 일본 선사는 수주를 받아 회생하려는 한국 회사에 주문을 넣었다는 소식도 나옵니다. 신규 투자를 유치해 회사 정상화를 꾀하는 STX 조선해양이 올해 첫 수주에 성공한 것입니다. STX 조선해양은 지금까지 여러가지 자금난 등으로 인해서 올해 초 컨소시엄 등을 통해 2,500억 원을 투자받는 등 당장의 회사 숨통은 틔웠지만 아무래도 선박 수주가 시급했던 상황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일본 선사는 STX 조선해양의 6,600톤급 탱커 3척과 옵션분 1척 포함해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힌 것입니다. 물론 회사에 자금난이 있었던 것이지 기술력이나 건조 능력이 없는 것은 아니므로 발주를 했을 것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자구책을 마련 중인 한국 선사에 일본 회사가 정상화를 위한 힘을 실어준 모양새가 되어버렸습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무너져가는 자국 선사가 아니라 자금난을 겪는 한국 회사에 갔다는 게 원망스러울 것입니다. 실제 이 회사는 일본의 수주를 받았지만 주 거래은행이 선수금 환급보증 RG를 발급해 건조가 확정된 것인데요. 수주에 성공하더라도 RG를 받지 못하면 건조 계약이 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RG는 조선사가 배를 건조해 발주사에 넘기지 못할 때를 대비해 조선소가 선박 건조 비용으로 미리 받은 돈, 선수금을 금융기관이 대신 물어주겠다고 보증을 서는 것입니다. 그만큼 자금난이나 신용도 등이 다소 모자란 상태였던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일본 선사를 비롯해 다양한 발주가 누적되면서 회사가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STX 조선해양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한국 조선업 타도를 외치는 와중에도 한국 자금난을 겪는 회사에까지 발주를 해야 하는 상황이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유조선, 탱커는 일본에서도 건조가 가능하고 전통적인 선박이므로 일본에서 정부 자금까지 받아서 진행하면 더 이득일 텐데 굳이 왜 한국의 어려운 회사까지 도우면서 왔냐는 것인데요. 이에 관해서 업계에서는 현재 일본 조선업계 사정이 생각보다 매우 좋지 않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관계자들은 일본이 합종 연횡도 하고 정부 지원까지 등장한 배경에는 조선업 내부에 여러가지 부실이 포함되는데 특히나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탱커의 경우 설계 인력이 절대 모자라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따라서 자국에 발주를 하더라도 그에 맞는 스펙의 탱커를 제 시간에 설계해 건조해내는 것은 매우 어려우며 이것을 납기를 맞출 수 있는 나라가 한국에는 거의 없어 일본 업체도 한국을 찾는 경우가 늘어간다는 것입니다. 중국의 경우에는 각종 IMO tier, 여러가지 기술적 문제의 지원이 부족한 게 사실이며 중국에서조차 한국 선사에 문의하는 경우가 많아서 앞으로 점점 더 한국은 일본은 물론 중국에서까지도 다양한 발주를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는 한국 조선업의 선순환으로도 연결된다는데요. 한국에서 계속해서 동일한 선박의 수주가 이어지면 선박당 건조 작업은 점점 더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척을 건조하는데 비용이 100이라고 하면 동일한 선박 두 척을 건조하는 데는 200이 드는 게 아니라 건조 속도의 노하우나 여러가지 선박 부품 조달, 원가 절감이 일어나 마진이 늘어난다는 장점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업계에서는 이러한 선순환이 결국 일본 선사들이 한국 조선업체를 찾는 성향을 강화시키고 있다고 말하면서 일본 내부에서도 자국에 주문을 넣으려고 하겠지만 결국 설계와 납기 때문에 불가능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앞으로 한국에 대한 건조 문의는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며 일본 조선업은 퇴출 위기에 놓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업계에서는 한국이 지금까지 잘해왔지만 일본과 같이 되지 말라는 법이 없다고 전합니다. 즉 인력들 관리가 중요한 과제로 제기된다고 지적하면서 적절한 업계의 보상과 처우를 통해서 대거 신규 직원이 조선업에 유입될 수 있도록 조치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조선업은 최근 불황 여파로 인해서 기피업종이 되어 인력이 점점 줄어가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데 결국 이것은 일본이 현재 겪고 있는 설계 인력 부족을 유발한 것과 같은 흐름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조선업의 일감이 쌓인 만큼 인력 확보에 총력을 다해야 조선 강국이 지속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은 울며 겨자 먹기로 한국 조선업체를 찾고 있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한국도 일본을 반면 교사 삼아 조선업이 지속될 수 있는 100년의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트래블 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플라스틱이 전 세계에 얼마나 환경오염을 시키고 있는지 모두 알고 계시죠? 바다의 고래들이나 물고기들 뱃속에서 플라스틱 빨대가 대량으로 발견되는 등 플라스틱은 해양뿐 아니라 인류 최고의 발명품에서 인류 최고의 골칫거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 플라스틱에서 단점을 보완한 신기술에 대한민국이 앞장서고 있고 영국, 미국은 극찬하고 있으며 일본이 질투하고 있다는 기술이 있다는데요. 이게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팩트 폭격기 페페TV에서 팩트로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이 구독해야 할 단 하나의 채널, 페페TV 팩트체크.
가볍고 단단하고 가공이 매우 쉬운 재료, 바로 플라스틱입니다. 그래서 20세기 인류 최고의 발명품으로 꼽혔지만 편리함을 앞세워 무분별하게 사용해왔던 플라스틱이 쉽게 분해되지 않는 특성으로 인해 우리 지구 환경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어 매우 큰 문제로 야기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의 발표에 따르면 2015년 대한민국 1인당 플라스틱 소비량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연간 약 132.7kg에 달합니다. 소비하는 것이 많으니 버려지는 것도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적으로 보면 1950년대 이후 83억 톤 이상의 플라스틱이 생산되었고 이 중 75%인 63억 톤이 쓰레기의 형태로 배출되었습니다. 이렇게 버려지는 플라스틱 쓰레기는 썩지 않은 채 현재 바다를 유유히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심지어 태평양에서는 거대한 쓰레기가 모여 만들어진 일명 플라스틱 아일랜드가 발견되어 많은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 플라스틱 쓰레기 섬이 무려 한반도 면적의 7배에 달한다고 하니 실로 어마어마한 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버려지는 플라스틱 쓰레기 중에서도 특히 큰 골칫거리가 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미세 플라스틱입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5mm 미만의 작은 플라스틱을 칭하는데 최근에서야 사용 금지 품목으로 지정되었지만 이미 치약, 스크럽 제품, 화장품류 등에서 일반적인 연마제로 주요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미세 플라스틱은 기존 플라스틱 제품이 버려지는 과정에서 발생되기도 합니다. 최근 오스트리아 환경청과 빈 의과대학 연구팀에서 사람의 대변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됐다는 연구 보고를 발표했고, 국내에서도 굴, 게 등의 해산물과 소금 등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수도원의 주식수원인 한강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기도 했으며 하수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여과되어 그 양은 많지 않지만 수도권 시민의 식수원인 한강까지 미세 플라스틱이 유입되고 있다는 사실은 충분히 경계할 만한 일입니다. 환경오염을 넘어 인체 건강까지 위협하는 플라스틱, 이렇게 곳곳에서 발견되는 미세 플라스틱, 충분히 우리들 몸속에 쌓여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 인체에 미치는 위험성이 정확하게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보통 그 입자가 작을수록 인체에 쉽게 흡수되며 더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는 미세 플라스틱이 마치 자석처럼 바닷속 유해 화학물질을 표면으로 끌어당겨 다시 해수나 해양생물 체내로 방출시킬 뿐만 아니라 제조시 첨가되는 프탈레이드, 비스페놀, 노니페놀 등 독성 화학물질이 해수 및 해양생물 체내에 유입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제 플라스틱 쓰레기의 문제는 우리 인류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시대적 과제입니다. 물론 당장 플라스틱을 없앨 수는 없습니다. 플라스틱의 소비와 쓰레기를 모두 줄이려는 각국 정부의 노력이 절실히 요구되며 플라스틱 제품을 사용하는 소비자들의 인식 전환도 하루 빨리 이루어져야 합니다. 여기에 하나만 덧붙이자면 바로 플라스틱을 대체할 신재료 바이오 플라스틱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바이오 플라스틱은 미생물 체내에 있는 폴리에스터를 이용하여 만든 플라스틱을 일컫습니다. 이는 토양 중의 세균에 의해 분해가 잘 되고 생체에 쉽게 융합되어 매우 친환경적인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플라스틱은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고 먹을 수 있는 100% 천연 재료를 가공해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무엇보다 이미 몇몇 기업들이 이 바이오 플라스틱 재료를 개발하기 위해 많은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으며 앞으로 이 분야는 새로운 블루오션 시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엄청난 규모의 시장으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분야에서도 국내 기업들의 투자와 연구 개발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은 석유로 만들어지지만 우리가 잘 알고 즐겨 먹는 옥수수로 플라스틱을 만든다고 하면 어떨까요? 게다가 단단하고 환경 호르몬도 안 나오고 일본이 독점하던 기술을 우리가 더 발전된 기술로 개발하게 된다면 완전 금상첨화겠지요. 바이오 플라스틱이란 바이오매스를 원료로 사용하여 제조한 고분자 플라스틱을 말합니다. 기존의 바이오 플라스틱은 생분해성 초점에 맞추어져 생분해성 특성을 가진 고분자를 바이오 플라스틱이라고 하였으나 최근 생분해성 플라스틱과 바이오 플라스틱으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우선 생분해성 플라스틱은 미생물과 이산화탄소로 분해되는 친환경 플라스틱, 미생물이 생산하는 플라스틱으로 전분이나 셀룰로스 등 천연 소재를 이용해서 만들거나 분해성 화학 합성물을 추가해서 생산합니다. 바이오 플라스틱은 생물 자원을 원료로 한 플라스틱입니다. 일정량의 바이오매스를 원료로 성분을 함유합니다. 폐기된 후 일정 시간이 경과되면 미생물이 배출하는 분해 요소에 의해 자연 분해되는 생분해성 플라스틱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바이오 플라스틱은 옥수수로 만드는데요. 옥수수는 현대사회에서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럼 옥수수를 이용한 바이오 플라스틱 제품들을 알아볼까요? 데님 청바지, 카펫, 음료수 페트병, 프린터, 핸드폰 등이 옥수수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즐겨 입는 데님 바지에도 옥수수를 원료로 만든 바이오 플라스틱 섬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신축성이 좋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데님 청바지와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섬유를 이용해서 가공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음료회사인 코카콜라와 펩시가 식물 기반 재생 가능한 플라스틱을 놓고 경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펩시는 2010년 세계 최초로 재생이 가능한 플라스틱 페트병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옥수수 껍질, 소나무 껍질, 수수 속 바이오 기반 원자재로 제조되고 향후 토마토, 오렌지 껍질 등 원자재의 비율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경쟁사인 코카콜라는 2012년 펩시와 마찬가지로 페트병 구성 중 식물 비율을 30%까지 늘렸답니다. 후지 제록스의 프린터와 복합기는 바이오매스 플라스틱 내부의 드럼 카트리지 커버에 도입됐습니다.
이 프린터의 드럼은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기존 제품보다 16%가량 감소시켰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삼성에서는 2008년 옥수수 전분을 이용한 휴대전화를 국내에 출시했습니다. 제일모직에서 개발한 바이오 플라스틱을 40% 정도 제품의 소재에 이용했습니다. 그 후 국내 휴대전화 최초로 환경마크를 획득했습니다. 바이오 플라스틱의 장점은 석유와 상관없이 식물에서 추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변동이 큰 원유 가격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연소 시에는 유독가스가 적어 화재나 연소 폐기 시에 장점이 있습니다. 토양에 매립할 경우 몇십 몇백 년이 가는 플라스틱과는 다르게 1, 2년 안에 물, 이산화탄소, 메탄가스 등으로 분해되어 환경오염의 위험이 적습니다. 이렇게 전 인류적으로 꼭 필요한 바이오 플라스틱. 근데 이 분야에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 일을 냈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강철보다 강하고 200도 이상 고온을 견디는 슈퍼 바이오 플라스틱을 개발했습니다. 이 소재는 환경 호르몬도 없어 기존 비스페놀계 석유 플라스틱을 대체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현재 상용화에 성공한 건 일본의 전범기업 미쯔비시 케미컬이 유일합니다. 그린 케미스트리에 게재된 논문에 따르면 한국화학연구원 울산 바이오화학연구센터 박사 연구팀은 식물성 성분인 아이소소바이드와 나노셀룰로스를 이용해 바이오폴리카보네이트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바이오폴리카보네이트는 환경 호르몬 유발물질인 비스페놀이 포함된 폴리카보네이트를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바이오 플라스틱입니다. 바이오폴리카보네이트는 인체에 유해한 BPA가 포함된 폴리카보네이트의 대안으로 주목받았습니다. BPA는 내분비계 교란과 대사장애 등을 일으키는 환경 호르몬으로